㈜한화 기계부문은 세계 최대 항공기 부품 회사인 UTAS 그룹 산하 클래버햄에 1억 달러 규모의 항공기용 유압장치를 수출합니다. 이 장치는 항공기 착륙과 제동장치 등을 작동시키는 고도의 정밀성을 요구하는 항공기 핵심 부품으로 보잉의 첨단 신형 여객기 등 세계 주요 항공기에 공급하게 됩니다. ㈜한화 기계부문 정민주 기자입니다.
㈜한화 기계부문은 지난 10일 세계적 항공업체인 UTAS그룹 Claverham Limited사와 약 1억 달러, 한화 1,058억 원 규모의 항공기용 유압장치 장기공급 수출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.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샬롯에 위치한 UTAS 본사에서 이뤄진 이날 계약 체결식에는 ㈜한화 기계부문 김현철 대표이사가 직접 참석하였습니다. 이번 계약은 ㈜한화 기계부문의 기술력과 UTAS사와 장기간 사업 파트너 관계로 구축된 신뢰를 바탕으로 해외 경쟁업체가 공급하기 어려운 정밀 가공품 위주의 장기 공급 계약의 체결을 성사시킴으로써 안정된 수익 기반을 마련한 것으로 평가됩니다. ㈜한화 기계부문은 UTAS사를 통해 미국 보잉사의 항공기, 이탈리아 아구스타 웨스트랜드사와 미국 시코르스키사의 헬리콥터 등 세계 주요 항공기와 헬리콥터에 유압장치 구성품을 독점 공급하게 될 예정입니다. ㈜한화 기계부문은 UTAS사와의 협력관계를 바탕으로 항공엔진과 랜딩기어 등으로 사업 품목을 다각화하는 한편 보다 향상된 인지도를 발판 삼아 세계 메이저 항공업체들과의 사업 영역 확대를 지속적으로 모색할 계획입니다. ㈜한화 기계부문 정민주입니다.